하나의 제품으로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다는 생각은 과거의 개념이 됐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가치관, 라이프 스타일이 중심이 되는 이른바 개성사회로 진입하면서 이에 대응해 제조업 시장도 급변하기 시작했는데요. 자동차 역시 마찬가지죠. 더욱 다양해진 소비자들의 취향에 부응하고자 폭넓은 라인업과 커스터마이징 옵션, 아예 차별화된 성격의 멀티 브랜드까지 출시, 색다른 매력으로 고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차량이 출고되고 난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소모품과 애프터마켓 제품들이 저마다의 매력을 뽐내며 선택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자동차의 핵심 부품이자 소비자가 보다 적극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품목이 바로 타이어인데요. 오늘은 내 차에 꼭 맞는 핏한 선택지를 제공할 타이어 브랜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글로벌 7위에 빛나는 타이어 기업 한국타이어가 만든 세컨드 브랜드 라우펜 이야기입니다. 라우펜을 소개하기 앞서 한국타이어에 대해 짧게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반세기 만에 세계 5대 자동차 강국으로 들어선 대한민국. 우리나라 자동차 기업의 발전과 그들이 이룩한 성과도 물론 놀랍지만 이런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던 데는 자동차를 든든하게 떠받쳐온 우리나라 타이어 기업들의 역할도 상당했을 겁니다. 1941년 설립되어 80년이 넘는 긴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타이어는 1970년대 단일 타이어 제조 설비로는 세계 최대 규모인 대전 공장을 준공했고 이곳이 가동된 지 단 1년 만에 수출 100만 불을 달성, 80년대에는 자동차 종주국인 미국의 현지 법인과 기술연구소를 설립하는 등 국내 자동차 산업의 발전에 한발 앞서 해외 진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온 회사입니다. 회사 이름에 아예 국명을 걸어버린 이상 그 책임감도 상당했겠죠. 1990년대 고성능 타이어 브랜드 벤투스의 런칭을 시작으로 국내 최초의 레이싱 타이어 개발은 물론 오프로드 랠리 전용 레이싱 타이어, 국내 최초의 런플랫 타이어 등 각종 특수 타이어까지 개발 및 생산해내면서 내로라하는 글로벌 메이저 타이어 브랜드와 경쟁할 수 있는 기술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덕분에 2009년 아우디를 시작으로 BMW, 포르쉐, 벤츠 등 주행 성능과 프리미엄 이미지를 중시하는 해외 유수 완성차 브랜드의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 이름을 각인시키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타이어 브랜드로 거듭났죠. 월드랠리 챔피언십 WRC 2025 시즌부터 레이싱 타이어를 독점 공급하는 것만 봐도 이들의 자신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자신감의 바탕에는 업계 최고 수준의 연구 개발 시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컨트롤 타워인 본사 테크노플렉스를 중심으로 각종 첨단 기술을 활용한 제품 설계, 재료공학을 위한 핵심 연구소 한국 테크노돔, 2022년부터는 다양한 주행 상황 및 극한 환경에서의 타이어 테스트를 위해 아시아 최대 규모인 126만 제곱미터, 약 38만 평에 달하는 전용 테스트 트랙 한국 테크노링을 갖추고 기술력을 최종 검증하며 글로벌 타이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매니아들이라면 충남 태안에 위치한 이 한국 테크노링 테스트 트랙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한국 타이어의 연구 개발 및 생산, 마케팅, 서비스 인프라 속에서 탄생한 라우펜은 그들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개발된 글로벌 세컨드 브랜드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국 브랜드는 최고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고성능 벤투스, 전기차 전용 아이온과 SUV 전용 다이나프로 등 특화 상품으로도 운영되고 있죠. 라우펜 브랜드는 실용성과 경제성에 집중한 제품 라인업으로 타이어 시장에서 보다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하겠다는 목표로 선보여졌습니다. 이름은 독일어로 달리다라는 뜻으로 단어 그대로 달리는 것 그 자체에 집중, 즉 어떤 차에 장착하더라도 안정적인 품질과 성능을 제공하는 라우펜 타이어의 성격과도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라우펜은 글로벌 브랜드답게 이미 유럽과 북미 등 자동차 종주국을 포함한 100여 개국 시장에 먼저 진출했습니다. 지역별로 특화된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갖추고 지난 2024년 한 해에만 약 900만 개 수준으로 판매되면서 전 세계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요. 2020년 독일의 공신력 있는 자동차 전문지 아우토빌트의 타이어 테스트에서 만족 등급을 획득한 것을 시작으로 ADAC, 오토익스프레스 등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입증해왔고 아우토빌트의 최근 테스트에서도 만족 등급을 획득하며 걸출한 해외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업체의 까다로운 성능 및 품질 테스트를 거쳐 신차용 타이어 공급도 앞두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CES에 공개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기아의 차세대 전기 모빌리티 PBV PV5 콘셉트카에 이 라우펜 타이어가 장착되어 디자인과 기술력을 뽐내기도 했죠. 이에 더해 유럽을 대표하는 축구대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를 공식 후원하는 등 시장에서의 인지도를 지속적으로 높이고 있고요. 자동차를 사람에 비유하면 타이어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신발을 신느냐에 따라 움직임에 많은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비슷합니다. 이 움직임은 곧 안전과 편안함, 퍼포먼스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내 발에 꼭 맞는 내 생활 환경에 적합한 신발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우리 대부분은 신발장 속에 여러 개의 신발을 구비해 놓습니다. 사용 환경과 목적에 따라 적합한 신발을 사용하면서도 일상생활을 할 때에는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제품을 찾게 되기 마련인데요. 자동차의 신발인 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적인 주행 환경에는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인 성능과 품질을 제공하는 타이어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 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다양해진 소비자들의 취향에 꼭 맞춰 등장한 제품이 라우펜의 핏 라인업입니다. 우리나라의 기후, 소비자들의 운행 패턴과 SUV를 선호하는 시장 분위기를 반영해 국내에는 세 가지 상품을 선보였어요. 먼저 s핏 AS는 고속주행 안정성과 편안한 승차감, 정숙성을 고루 갖춘 고성능 컴포트 타이어로 비대칭 패턴 및 4개의 넓은 직선형 treadworm 설계를 통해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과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중장거리 출퇴근이나 평소에도 고속주행을 주로 하는 세단 오너들에게 적합한 타이어라고 할 수 있어요.
g핏 AS는 long mileage에 특화된 컴파운드를 적용해 내구성에 초점을 맞추고 사계절 내내 무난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된 daily comfort 타이어입니다. 중저속 시내 주행이 많은 경차 및 소형차 또는 높은 마일리지 성능을 원하는 오너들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x핏 HT는 승차감과 내구성을 겸비한 SUV 전용 타이어입니다. 차량의 무거운 중량에 대응해 3D 진동 분석 기술을 거쳐 주행 시 타이어 소음을 완화했고, 지그재그로 디자인한 tread 홈과 일정한 패턴으로 블록을 연결한 타이 바 설계를 적용해 제동력과 조향 성능, 내구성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On-road 성능에 최적화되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중장거리 고속주행이 많은 SUV, 도심형 크로스오버 오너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세 가지 제품 모두 안정적인 성능을 갖춘 스탠다드 타이어로 특히 합리적인 가격을 강점으로 하기 때문에 차종과 운행 환경에 맞게 선택하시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한국의 이름 아래 만들어지는 만큼 국내에 판매되는 제품은 모두 한국타이어 공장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를 거쳐 생산되고, 누가 둘째 아니랄까봐 한국타이어 제품과 동일한 6년간의 품질 보증까지 제공된다고 하니 선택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타이어가 만든 글로벌 세컨 브랜드 라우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동차 이야기를 준비할 때도 그렇지만 이 작은 나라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이 여럿 함께하고 있다는 게 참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요. 국산차 못지않게 국산 타이어 브랜드의 활약도 이렇게 들여다보니 새삼 놀랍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 타이어는 자동차에 있어 단순한 부품 그 이상입니다. 노면과 유일하게 맞닿아 있는 부분인 만큼 이 타이어의 컨디션에 따라 자동차의 성능 또 승차감이 체감될 정도로 달라지기도 하고 무엇보다 안전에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이죠. 다만 파손되기 전까지는 차를 움직이는데 큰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타이어의 관리나 좋은 품질에 대한 중요성을 간과하기 마련입니다. 따사로운 햇살 아래 어디로든 떠나고 싶은 계절이 다가왔는데 이럴 때일수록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 소중한 내 차를 생각해 품질과 성능이 보장된 타이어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타이어 점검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안전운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소하지만 궁금한 자동차 이야기, 멜론머스크였습니다.